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은 하나의 표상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표상이죠. 인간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삶을 살아가는 표상입니다. 지난주의 성경의 야곱 인생에서 오늘 우리는 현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을 함께 보게 되는 겁니다. 야곱의 인생도 야곱의 믿음도 그 누구의 것이 아닌 바로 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야곱의 인생 주기에 따른 신앙의 여러 굴곡의 모습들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신앙의 굴곡이죠. 야곱의 고백이 백삼십 년의 세월이 힘들고 고단했지만 뒤를 돌아보면 그 어려운 고비의 순간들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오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왔고 내 생각으로 살아왔고 나의 계획으로 살아왔는데 더 이상 내 머리로 안 되는 일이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는, 이겨낼 수가 없는 한계 상황이 누구에게나 있더라는 거죠. 이러한 한계 상황을 가리켜서 독일의 실존주의 철학자였던 칼 야스퍼스는 인간으로서는 절대로 넘을 수 없는 벽과 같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이 경험하는 한계 상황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죽음이 있습니다. 고독이 있고 방황이 있고 바로 죄가 있습니다. 그 죽음과 고독과 방황과 죄 앞에서 절망하는 인간이 비로소 절대자이신 하나님, 할렐루야, 초월자이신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인생이 한계 상황을 만나봐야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참된 자기를 발견한다는 거예요. 참된 자기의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얍복강가라는 스스로 넘을 수 없는 한계 상황에 밤을 지새우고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기도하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어요. 참된 나로 바뀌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바뀔 때 비로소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들, 우리 모두에게는 이와 같은 얍복강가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내 지식으로 안 됩니다. 내 능력으로도 안 됩니다. 내가 살아온 경험으로도 안 돼요. 그런 한계 상황일 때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구해보세요. 우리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오늘의 하나님이세요. 영원토록 연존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할렐루야. 약속을 해주셨어요. 오늘 읽은 성경도 이 야곱의 조부였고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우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신앙은 떠남에서부터 출발이죠. 어디에서 떠남입니까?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삶을 살아온 터전이죠.
아브라함이 그동안 이룬 인생의 기반이고 수고하고 애써오며 땀 흘려온 것입니다. 무엇보다 지금까지 편안하게 살고 안전하게 살고 보장받고 살고 익숙하게 살아온 곳이, 주경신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실 때 그가 거주한 곳이 갈대아 땅이라, 곧 우르라고 말했습니다. 성경 느헤미야 구 장 칠 절 증언에도 보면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라고 증언했습니다. 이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라크의 수도 바그다드를 말합니다. 여러분, 이라크의 수도 바그다드면 지금도 얼마나 번화하겠습니까? 고대 시대 이곳이 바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원지입니다. 아마 역사책을 공부하신 분들 알겠지만 이 사 대 문명이 발원된 강들 가운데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이 만나는 그 하류에 물이 있으니 농사를 짓기 얼마나 좋습니까? 곡창지대가 형성이 되고 농업이 발전하면서 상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며 도시가 번성을 했습니다. 아, 그렇다 보니 많은 문물과 사람들, 또 여기저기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온 이교도들의 우상이 넘쳐났어요. 아브라함은 이곳에서 그 아버지 데라에게 태어났고 형제들과 함께 자랐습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우상을 깎아 만드는 직업으로 생계를 유지하며 잘 살아왔던 거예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음성을 들려주신 겁니다. 어떤 음성이었어요? 떠나라, 떠나라, 떠나라. 그동안 익숙하게 살고 안전하게 살고 보장되게 살고 편안하게 살던 곳에서 떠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며 제일 무서운 게 애착이에요. 그 애착의 대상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아니면 내 성격이나 습관이든 얼마나 떼어내기가 어렵습니까? 그 애착이 나중에 고집이 되고 아집이 되고 집착이 돼보세요. 자기를 바꾼다는 게 참 어려워요. 말 습관 하나 바꾸기 어렵고 행동 하나 바꾸는 게 어렵습니다. 생각 하나 바꾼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이 고정관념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어느 집에 세 마리의 쥐가 살고 있었답니다. 한 마리는 늘 하수구에 머물면서 그 하수구로 떠내려오는 밥알과 음식에 찌꺼기를 먹고 살았는데, 하수구에 있으니 늘 털은 물에 젖고 춥고 배고프게 살아왔습니다. 또 다른 쥐는 냄새나는 똥통 속에서 온몸에 늘 똥을 뒤집어 쓰고 더러운 냄새를 풍기며 살아가는 거죠. 아, 그런데 또 다른 한 쥐가 쌀 곳간에서 살아가요. 사시사철 넘쳐나는 하얀 쌀을 마음껏 먹고 그 따뜻하고 깨끗한 쌀가마니 위에서 졸음이 오면 실컷 자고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이 세 마리의 쥐의 운명이 왜 이렇게 다를까요? 가는 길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다니는 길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평소 지나가는 길만을 고집하는 겁니다. 그곳을 떠나면 죽을까 봐 겁을 내는 거죠. 그렇습니다. 신앙은 떠나는 거예요. 그동안 익숙했던 자리에서 떠나는 겁니다. 내가 고집하던 자리에서 떠나는 거예요. 내가 집착하며 살던 자리에서 떠나는 게 바로 신앙입니다. 불평스러운 생각에서 떠나야 되고 원망하는 생각에서 떠나야 됩니다. 남을 판단하는 자리에서 떠나야 되고 남을 미워하는 자리에서 떠나야만 신앙이.
게으름의 자리에서, 나태의 자리에서 떠나야 하나님을 신앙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쉽습니까? 하나님을 신앙함도 부지런해야 돼요. 성실해야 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만나 뵙고 신령한 예배의 자리에 나오려면 정욕의 자리에서 떠나야죠. 쾌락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서 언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겠습니까? 사단 마귀의 종노릇하던 그 무서운 죄와 죽음의 자리에서 떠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도 서울의 어느 지하철역에 스토킹을 하던 사람이 원한을 품고 그 지하철역 직원을 따라가 보복을 하고 생명을 빼앗는 끔찍스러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사를 보니까 사건이 일어나기 며칠 전부터 그 범인이 그 자리, 그 주위를 맴돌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마귀에게 붙들리면 자기가 지금 있는 자리가 어딘지 몰라요. 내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를 모릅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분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게 바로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하늘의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땅의 것들은 다 멸하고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신약성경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십 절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말씀을 천천히 한 절 한 절 주님의 음성 들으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옛사람은 벗고 새사람은 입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우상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어떡합니까? 그럼에도 아직까지 음란의 자리에 떠나질 못하고 그 부정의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악한 정욕과 사욕과 탐심의 자리를 떠나지 못하면, 분함과 비방과 부끄러운 말의 자리를 떠나지 못하면 어찌하겠습니까? 그 자리를 떠나야 다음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축복의 땅으로 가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믿고 또 떠나질 않는데 어떻게 축복의 삶을 살겠어요? 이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땅과 후손과 내가 복의 근원이 되겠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서 그곳을 떠나야죠. 우상의 자리를 떠나고 죄악의 자리를 떠나고 그동안 마치 하나님의 것처럼 붙들고 살아가던 내 집착과 고집과 아집에서 떠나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되어 주시겠노라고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없는 자녀도, 아브라함에게 없는 땅도 바로 너 아브라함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게 하시겠다 약속을 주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참 위대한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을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게 하시겠다. 믿음을 요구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맡길 줄 아는 신뢰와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낳은 육신의 부모도 내 자녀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없지요.
하물며 우리들의 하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잘 되고 강건하고 형통하기를 왜 바라지 않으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해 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도 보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글에 보니까 이 연령대별로 부부가 잠자는 모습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 대 부부는 서로 껴안고 자고 포개고 자고, 삼십 대는 서로 팔베개 하고 자고 마주보고 자고, 아, 사십 대가 되니 각각 천장을 보고 잔답니다. 오십 대가 되면 서로 등 돌리고 자고, 육십 대는 각자가 다른 방에서 자다가 칠십 대가 되면 어디서 자는지도 모른대요. 알아서 자라는 거죠. 팔십 대가 되니 한 사람은 방에서 자고 한 사람은 산에 가서 잔대요. 교우 여러분, 사랑하여 평생을 함께 살기로 약속한 부부, 그 부부지간에도 결국 홀로 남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신앙도 홀로 서기입니다. 아내가 아무리 예수 잘 믿어도 내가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남편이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 자녀들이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내가 응답받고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를 잘 믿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성령 충만하고 내가 은혜 충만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바로 내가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실 때 떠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 때에 갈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라 하실 때에 이 땅에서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지렁이 같은 너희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돕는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머무십시오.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말씀에 순종하라 하면 순종하시면 돼요. 하나님 앞에 머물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홀로 서는 인생, 주님 앞에만 홀로 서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